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스도쿠에 대해서 발표하려고 합니다. 어, 일단 제가 스도쿠를 접하게 된 계기는 어, 여기 아트 시리즈라는 과학과 역사와 지식 등을 재미있게 풀어내는 시리즈에서 이 스도쿠를 다룬 책을 접하면서 처음 알게 되었는데, 어, 이 수학 퍼즐 집중하는 재미도 있고 점점 난이도가 높아져 가면서 이제 인내심도 기를 수 있는 것 같아서 어, 아이들에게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어, 스도쿠의 역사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어, 프랑스의 한 잡지에서 스도쿠의 모태격인 한 수학 퍼즐을 만들었는데 그 퍼즐이 미국과 일본을 거쳐서 어, 일본의 한 출판사에서 니코리 출판사에서 스도쿠라는 이름을 정식으로 붙여서 출판함으로써 스도쿠가 세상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도쿠의 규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삼 곱하기 삼 블록의 칸이 총 아홉 개가 있는 게 스도쿠의 한 판인데요. 어, 일단 스도쿠의 한 블록에 일부터 구까지 숫자를 겹치지 않고 채워 넣는 것과 가로줄과 세로줄도 일부터 구까지 숫자가 겹치지 않게 다 채워 넣으면 <clears throat> 스도쿠 한 판이 성공하는 것입니다. 어, 스도쿠의 장점과 단점을 설명드리자면 장점은 일단 어, 뇌 발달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인내심도 기를 수 있고 어, 자극적인 게임이 너무 많은 이 시대에 어, 건전한 놀이로서 아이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점은 어, 아무래도 이제 일반인들이 그냥 스도쿠를 따라서 그리고 플레이하기에는 좀 어렵고 책을 사거나 아니면 인터넷을 통해 판을 보고 풀어야 한다는 것이고요. 또 이제 난이도가 높아져 가면 높아질수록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점점 지루해지기 때문에 싫증을 느끼는 아이들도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요즘이 약간 도파민에 중독된 시대인데 약간 하얀 판과 검은색 숫자로만 이루어진 수학 퍼즐은 약간 지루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걸 소개드린 이유는 방금 말했듯이 어, 자극적인 게임이 너무 많은 이 시대에서 아이들에게 굉장히 건전한 놀이이고 아이들의 뇌 발달에 도움이 되고 또 어른들도 한 번씩 플레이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힘내주세요.
네, 어, 주열이는 스도쿠를 몇 학년 때 시작했고 지금은 한 어느 정도 단계까지 올라왔는지.
저는 어, 초등학교 한 사, 오 학년 때 이 책을 처음 접하게 되었고요. 어, 저는 많이 풀진 않았고 살짝 초급 정도.
말로 그게 이게 퍼즐처럼 돼 있는데 우리가 흔히 아는 빙고 게임하고 다른 다른 게 뭐죠?
아, 빙, 빙고 게임은 이제 어, 사람들이 불러가지고 이렇게 하는 걸 말하는 거죠. 이거는 혼자 하는 것이고 이제 중복되면 안 되는 거라서 일부터 구까지 숫자들이.
어, 거기 지금 그냥 흰, 흰 종이가 아니고 뭐가 써 있어요, 규칙이?
아, 여기 숫자들이 써 있는데 기본적으로 숫자들이 몇 개 써 있는데 여기 세, 아홉 개 칸이 있는 블록과 가로줄, 세로줄이 일부터 구까지 숫자가 전혀 겹치면 안 되는 거여서 아, 그런 규칙.
네.
아, 그런 풀이들이 거기 안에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주열이는 현재 어느 정도까지 왔는지 궁금하고 혹시 하다가 어, 난이도가 높아져서 지루하거나 싫증 날 때는 또 어떤 어떤 취미를 가질 수 있을까요?
저는 사실 조금밖에 풀지 못했는데 초급 살짝 넘은 것 같고 어, 지루할 때는 이제 쉬고 좀 다른 걸 하다가 다시 집중하고 또 난이도가 어려운 거는 이렇게 한 칸씩만 집중해서 제대로 풀어보면 이제 더 인내심도 길러질 것 같습니다.
그 스도쿠라는 게 일본 말이에요?
어, 저는 일본 말인 걸로 알고 있어요.
정확히 무슨 뜻인지는 모르-
음,
혹시 조금 음, 그거를 풀이를 할 때 좀 빨리빨리 뭔가 최대한 빨리빨리 뭔가를 하는 스타일이신가요? 아니면 좀 더 모든 걸 계산하고 차근차근 풀어나가는 스타일, 스타일이신가요?
저는 차근차근 푸는
<clears throat> 그건 개인전인가요? 팀전도 할 수 있나요, 혹시?
어, 여러 명이 달라붙을 수는 있지만 어, 저는 혼자 하는 게 편하다고 생각해요.
한번 <clears throat> 시작하면 한 얼마 정도 시간 투자했었어요? 시간을 들여서.
이게 난이도에 따라서 천차만별인데 쉬운 거는 한 일, 이 분 안에 끝나기도 하고요. 이제 어려운 거는 한 며칠.
아, 그러니까 한번 책을 붙잡고 하면은 막 계속 풀어서 한 시간, 두 시간 그렇게 계속 하나요?
네.
또 다른 질문. 없으면 수고했습니다.